자, x, y에 대한 연립방정식 요게 있는데 이 식에서 자, x는 일, y는 일 이외의 해를 갖도록 하는 어, 모든 실수 k 값의 합을 구해보자. 그런 얘기인데 뭐 행렬에서 그 연립방정식 직선 원점 지나는 거 외에 또 다른 해를 갖는다. 그거랑 비슷하잖아. 그쵸? 그럼 요거를 치환하면 그게 같은 꼴인 걸 알 수가 있어. 지금 로그 x를 large x로 치환하고요. 어, 로그 y를 large y로 치환을 하면, 자, 여기 어, x는 일, y는 일, 이 small x, small y가 일이 갖는다는 얘기는 그게 뭐야? 로그 십의 일은 영이잖아. 그죠? large x가 영이 된다는 뜻이거든. small x가 일이 된다는 얘기는 large x가 영이 된다는 뜻이고, 여기도 small y가 일이 된다는 얘기는 large y가 영이 되는 거니까 이거 주어진 식을 어, small 로그 x를 large x, 그 다음에 어, 로그 y를 large y로 이렇게 바꾸면 이렇게 됩니다. 식이 일, 이, 사, 삼. 그거에 이쪽에 large x, large y, 그것이 k 곱하기 음, large x, large y. 자, 이거 정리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게 large x, large y 이게 정리하면 직선 두 개잖아요. 그죠? 근데 상수항이 없으니까 상수항이 영이니까 원점을 지나는 직선 두 개인데 이 large x, large y 요것이 영 콤마 영 이외의 해를 갖도록 하는 k값 구하기랑 똑같은 거지, 그치? 그러면 영 콤마 영을 지나는 거니까 원점을 지나는 직선인데 영 콤마 영은 반드시 해를 잇는데 그거 말고 또 다른 해가 있다. 직선 두 개인데 어떻게 어, 일치시키면 되는 거다. 직선 일치하면 된다. 그럼 이거 행렬풀이랑 똑같아졌습니다. 이거 정리하면 지금 x 더하기 이와이가 어, 이게 케이엑스, 그 다음에 이쪽에 어, 사엑스 플러스 삼와이, 이것이 케이와이. 정리 넘기는 거잖아요. 그죠? 넘겨가지고 지금 여기 넘겨가지고 어, 일 마이너스 k large x 플러스 이와이 그것이 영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사 large x 플러스 삼 마이너스 k large y 그것이 영. 자, 두 직선이 일치되는 거니까 기울기가 같다. 자, 기울기가 같다. 자, 요것 대 요것이 같다 라고 이게 쓰면 되겠죠. 계수들. 그래서 일 마이너스 k 나누기 사 이 값이 음, 이 나누기 삼 마이너스 k 요거와 같으면 돼. 그래서 k를 풀면 되는데, 자, 또 주의할 게 이제 k 값의 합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어, k 값의 합 이 차식이잖아요. 그쵸? 이 차식이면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일 차 항만 구하면 되겠죠. 계수만. 그래서 일 빼기 k, 삼 빼기 k 그것이 팔 이렇게 되겠죠. 정리하면 k제곱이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삼 그것이 팔인데, 자, 이게 합은 케이원 플러스 케이투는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사니까 합은 사. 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